안녕하세요, 단비스입니다. 자, 오래간만에 단비스 푸드에서도 먹방? <laughs> 먹방이라고 하기까지 좀 그렇고, 예, 그냥 우리 연서랑 영화 보고 와서요, 옛날 치킨 두 마리 사갖고 와서 연서는 저쪽 방에서 방송을 거부하면서 누워서 먹고 있습니다. 연서야, 인사 한번 해봐.
Hi.
크게.
Hi.
<laughs> 자, 단비스 푸드에서 오래간만에 하네요. 자, 먹기 별로 자, 이렇게 생긴, 섹시하게 생겼어. 자, 옛날 치킨입니다. 자, 한 마리에 6,000원짜리고요. 요거 두 개 해가지고 11,000원 정도의 가격에 구입을 했습니다. 자, 연서는 저쪽 방에서 먹고요. 저는 이쪽에서 섹시한 뭐 후라이드 치킨이라면 후라이드 치킨이죠. 모두 옛날 치킨이라고 되어 있고, 뭐 무 같은 건 따로 안 들어 있고요. 여기다 그냥 뭐 소금만 하나 들어가 있는 정도 되겠습니다. 자태가 아주 그냥 섹시한 모습으로 되어 있고요. 그냥 뭐 먹어보죠 뭐. 연서야, 맛이 어때요?
맛있어요.
맛있어요. <laughs> 자, 옛날 통닭 요즘 전문점들 많이 생겨서 여기저기서 많이 판매되고 있죠. 자, 껍데기가 일반 후라이드 치킨보다 좀 얇은 편이고요. 닭도 크기가 그렇게 별로 크진 않은데 솔직히 저 같은 경우는 한 마리 다 못 먹거든요. 그래가지고 잘 드시는 분들, 뭐 생방송 하시는 분들 보시게 되면 뭐 몇 마리씩 먹기도 하는데, 저는 기껏해야 한 반 마리 먹는 정도인 것 같은데, 자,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 연서 먹는 거 찍는 걸 좀 보여드려야 되는데, 연서가 치킨은 방송을 적극적으로 거부하고, 아, 채팅창이 안 나오는구나. 잠깐만요. 푸드에서 오래간만에 하다 보니까 이것도 헷갈리네요. 자, 갖다 껴서 채팅창 살아나라! 자, 채팅창 살아났고요. 치킨도 좀 제대로 안 나왔어. 안 나와있고. 아, 저기 왜 안 되지? 자, 좀 뭐 이렇게 먹어봅시다. 지금 날개부터 먹고 있는데요. 자, 기름기가 많아서 연서한테는 요즘 이런 거 안 사주고 그 뭐 버팔로 윙이나 훈제 같은 거 그런 거 먹고 있는데, 간만에 나와서 먹으니까 맛있다. 앉아서 먹어야 되는데 좀 서서 먹으니까 불편하네. 나도 앉아서 먹어야겠다. 자, 채팅창이 멀어서 잘 못 보고 있다는 점 양해해 주시고요. 지금 어떻게 2시쯤 됐는데 식사들 맛있게 하셨는지 모르겠습니다. 연서랑 오늘 그 짱구는 못 말려? 극장판 가서 보고 왔는데. 연세 영화 어땠냐 오늘?
재밌어요.
재밌었어?
응.
별로? <laughs> 자, 영화 보고 와서 자, 먹고 있고요. 얼굴 공개요. 단비스 토이 가서 보시면, 찾아보시면 나올 겁니다. 단비스 뜻은 그냥 네이버 가서 단비스라고 단비스 이름이라고 치시게 되면 뭔지 나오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들기도 하고요. 우리 연서가 안 보일려나? 아, 저거 뒤에 숨어서 안 보이네. 카메라가 짧아서 연서 있는 쪽까지 가지가 못하네요. 연서는 이제 10살 됐습니다. 이제 10대죠. 이제 슬슬 반항을 하고 있는 나이 캐릭터 되겠습니다. 자, 맥주나 콜라 추가. 콜라에서 먹어야겠다. 음료수가 없네. 연서 물 안 먹을 거야?
왜요?
물.
이리 와.
응? 자, 저도 콜라 먹는데요. 콜라 같은 경우에는 그냥 맨날 코카콜라 제로 해가지고 가끔 먹을 때 요것만 먹습니다. 그냥 설탕 같은 거 좀 너무 많이 먹는 것 같아가지고. 자, 콜라 같은 경우 이거 뭐야, 당류 들어있는 거 보면 좀 깨죠. 자, 이것도 한번 ASMR으로. 아, 요 캠코더는 좀 소리가 조금 좋은 게 아니어서. <laughs> 자, 요것도 해서. 지금 저녁이면 어디다가 그냥 소주나 딱 한잔 해서 먹으면 진짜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모두들 반갑고요. 네. 자, 전통시장 가시면 요거 뭐 싼 데는 뭐 4,900원도 판매하기도 하고 저렴하기도 하죠. 그냥 솔직히 요즘 치킨집 보면 너무 비싸더라고요. 네, 너무 비싸가지고. 자, 요거 같은 경우는 뭐 따로 그 겉에 뭐 다 별로 입히지 않고 그냥 거의 곧바로 튀겨가지고. 껍데기가 좀 지방 정도 성분이 좀 닭고기가 특히 그런 건 많긴 하죠. 그런 감안해서 드시면 좋을 것 같고요. 넓적다리. 아, 관리자가 없는 게 아니고 단비스 푸드에서는 관리자 지정을 뭐 생방송을 거의 안 하니까. 예. 뭐 이렇게 솔직히 앞으로도 생방송 자주 하기 힘들 것 같고. 자, 브리크리에이터님 어제 감사했고요. <laughs> 자, 또 오셨네요. 감사합니다. 자, 단비스푸드 생방송 오래간만이고요. 뭐 이렇게 푸드에서는 생방송은 자주는 못할 것 같아요. 아무래도 뭐 단비스푸드는 뭐 기껏해야 뭐 3분, 뭐 5분 길어야. 근데 오늘 같은 경우 간만에 저 혼자서 치킨은 안 사 먹는데 연서랑 갔다가 옛날 통닭을 두 마리에 그 정도 팔아가지고 한번 구입을 했고요. 연서야, 물 먹어야지.
물 가지고.
이거 가져가.
어?
이거 가져가. 됐어. 수건주. 인사 한번 해.
안녕.
에이, 이쁘게 해야지.
안녕하세요.
<laughs> 수건하고 물하고 가져가세요. 조심해서 먹고요. 자, 카메라가 위치상 그래가지고 이 푸드 찍는 데가 저기 조금 달라가지고요. 보여드리기가 조금 애매하네. 네, 그 점 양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아, 연서 찍는 것도 보여드리면 좋은데 왜 안 나오지 이게? 자, 그냥 먹읍시다. 에이, 몰라. <laughs> 개인적으로 뭐 이렇게 뭐 남 먹는 거 별로 이렇게 보는 걸 즐겨하는 스타일은 아니기 때문에, 예. 그래서 그런지 이렇게 생방송 찍는 것도 좀 애매한 것 같기도 하고요. 연선 저기 숨어서 먹어요. 예. 뭐 다른 것도 요즘 먹는 거 이렇게 별로 나오는 걸 싫어하긴 하는데, 특히나 저 치킨 먹는 거는 절대 불가. <laughs> 이 옛날 통닭 같은 경우는 일반 그 후라이드 치킨에 비해서 염지 같은 거, 염지라고 그러죠. 이렇게 바늘 같은 걸로 꽂아가지고 안에다 간하고 그런 게 좀 적어가지고 좀 솔직히 안에 살은 좀 그 뭐라 그럴까, 좀 짭짤한 면은 들어간 것 같아요. 예. 염지 같은 것도 뭐 기계가 있고 해야 되는 거고, 양념 소스도 파는데 양념 소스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요. 그냥 요걸로만 그냥 먹어보고 있습니다. 채팅창이 한 거리가 한 1.5m 되는데 떨어져 있어가지고 잘 안 보여요. 예. 블랙 스크린 나왔나요? 자, 이거 저기 뭐야, 은평구 대조시장 가시게 되면 뭐 전통시장 가시면 다 있잖아요. 네, 그런 데 가시면은 저렴하게 판매하는데 미리 한번 튀겨놨다가 그걸 다시 튀기는 거죠. 네. 치킨을 처음부터 다 튀기게 되면 시간이 오래 걸리기 때문에 이것도 다시 튀기는데 한 7분 30초 걸리는 것 같더라고요. 화면이 좀 이상한가요? 응? 아, 스파. 아유, 죄송합니다. <laughs> 왜 화면에 저걸 돌려놨지? 혼자 생쇼하고 있었네. <laughs> 야, 저 단비스 토이 촬영하는 데가 이제 저쪽이거든요. 저쪽에서는 이렇게 좀 저거 하면서 채팅창 보면서 하는 게 좋은데, 여긴 지금 이제 다른 데 이렇게 나와서 지금 하려고 그랬더니 익숙하지가 않네요. 아이고, 죄송하고요. 엄한 거 보여드렸네. 반 먹었는데 벌써 저는 좀 양이 찹니다. 저는 그렇게 뭐 양이 많지가 않아가지고. 아, 나 진짜 닭가슴살 싫어. <laughs> 뻑뻑해서. 저 혼자 치킨 먹고 있고요. 연서도 옆에서 먹고 있습니다. 연서가 안 보여. 저기 다리만 슬쩍 보이네. 연서야, 다리 좀 흔들어봐. <laughs> 소파가 가지고 있어가지고. 자, 닭가슴살 요거 같은 경우 좀 뭐라 그럴까? 좀 퍽퍽하죠? 퍽퍽하고 단백질은 많긴 한데, 요거 같은 거 정 못 드시겠으면은 나중에 그 라면 같은 거 드실 때 이렇게 잘게 잘게 쓸어가지고 넣어서 이렇게 드시면은 그런데 드시면 괜찮더라고요. 그냥 먹기에는 좀 애매한 것 같고요. 이제 밥 먹었는데 배불러. 아, 반은 안 먹었구나. 목뼈가 있으니까, 목뼈 부분이 들어가니까. 목뼈 좋아합니다. 어떻게 목뼈들 좋아하시는 분들, 좋아하시는지 모르겠는데, 뭐라 그럴까? 발라먹는 재미죠? 빨리 우리 연서가 커가지고 후라이드 치킨에다가 소주 같이 한잔 하면서 하는 날이 올까요? 한 10년 되면 <laughs> 그런 날이 올려나 싶기도 하네. 과연 10년 후에는 세상이 어떻게 변했을까 싶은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. 아마 10년 후쯤이면은 생방송 맞습니다. 지금 몇 시냐? 미니마우스 지금 몇 시예요?
2시야. 즐거운 오후 시간.
예, 즐거운 오후 시간 2시다라고 합니다. 자, 생방송이고요. 예. 김현서, 너 그거 카페트 흘리면 혼나? 응? 알았어, 몰랐어. 그거 새로 까는 건데. 예, 치킨은 요거 한 마리에 6,000원이고요. 두 마리 사면 11,000원 해가지고 두 마리 사가지고 한 마리 연서 주고요. 한 마리 제가 먹고 있습니다. 연서야, 뻑뻑한 거라도 줄까? 어? 연서야, 아빠한테 전화 왔다. 연서야, 네가 아빠랑 저 통화해. 삼촌이가 저 좀 해야 되니까. 일로 와. 야. 아빠 얘기.
아빠. 나 좀 이따 갈래.
<laughs>
네. 네.
네.
연서 집에서 연락이 와가지고요. <laughs> 아, 연서가 장가가면 뭐 같이 못 먹을 수도 있을까요? <laughs> 자, 유튜브 댓글 다 보냐고요? 거의 대부분 봅니다. 보긴 보는데, 그냥 댓글은 보는데요. 댓글에 댓글로 달아주시면 못 보거든요. 그거는 유튜브 구조상 댓글에 댓글 달아주시면 못 보고요. 그냥 댓글 달아주신 거는 이제 보고 있습니다. 자, 이호진님 반갑고요. 한국인의 일상님 반갑고, 이진수님 안녕하시고, 매니저요? 뭐 그런 거 없어요. 누가 욕했어? <laughs> 시계요? 이거 애플워치죠? 애플워치. 두 제품 되겠습니다. 자, 먹으면서 이렇게 얘기하는 게 뭐 솔직히 뭐 좀 뭐야. 그 방송 같은 거 할 때 다 안 보여드리잖아요. 그래서 댓글창을 좀 키워야겠다. 아, 이제 좀 크니까 조금 나 보인다. 자, 아빠 깜짝 출연이요. <laughs> 아빠가 연서 데려가려고 전화했는데 연서가 더 있다 간다고 전화가 와서. 아. 자, 여러분도 뭐 보통 이제 치킨은 낮에 먹기보다는 저녁 때 많이 드시는데 가끔 이렇게 낮에도 오늘 비 오잖아요. 무슨 2월 달에 눈이 아니고 비가 와. 그럼 가끔 먹고 있는데 좋은 것 같고요. 예, 단비스푸드에서도 한 지금 한 세 번째, 네 번째 하고 있고요. 우리 연서 저 뒤에 있는데 방송 출연을 거부하고 있어가지고요. 아, 연서를 나오게 하면 좋은데. <laughs> 오늘은 그냥 뭐 이런저런 얘기하면서 뭐 천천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저 뒤에 카메라를 좀 보여드리려고 그랬는데 저게 안 나오네. 저게 돼야 우리 연서가 나오는데 이거 블랙아웃이 돼버리지? 아, 나 참. 자, 하여튼 연서는 보여드리기 힘들 것 같고요. 자, 하여튼 뭐 그렇게 먹어보고 있고, 뭐 단비스푸드는 뭐 앞에서도 뭐 생방송 이렇게 자주 하기는 힘들 것 같아요. 벌써 뭐 골고루 먹고 있고 콜라도 먹고. 예, 전통시장에서 샀고요. 생방송은 몇 번 했습니다. 우리 연서랑 초밥도 한번 만들어 먹기도 하고 햄버거 먹방도 했던 것 같은데. 예. 단비스요. 예. 그냥 단비에서 왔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네이버에서 단비스라고 쳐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예.
아, 즐거운 먹을 거 보면서 이 좋은 휴일에 왜 욕하면서 싸우고 있어? <laughs> 그러지 마시고요. 자, 레전드 무사님, 단비스 푸드 가시게 푸드랜다. 단비스 토이 가시게 되면 얼굴 공개 살짝 해놓은 게 있습니다. 그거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한 세 번째 생방송을 하는 건데, 앞으로도 이렇게 뭐 생방송을 뭐 이렇게 자주 할 것 같지는 않고요. 하게 되면 아주 가끔 <laughs> 우리 연서랑 이렇게 뭐 먹을 때, 오늘 연서를 많이 꼬셨는데 죽어도 치킨 먹는 건 싫다고 그러네요. 싫으면 말아야지 뭐. <laughs> 야, 이거요. 마리당 6,000원에 구입을 했습니다. 옛날 통닭이요. 근데 뭐죠? 딴 데 찾아보시면 개당 4,900원? 하는 데도 있죠. 그냥 뭐 혼자서 먹는데 뭐 쩝쩝 편하게 먹는 거죠 뭐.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뭐 물론 뭐 이렇게 밖에 나가서 뭐 친척들이나 친구들이나 뭐 특히나 뭐 여자하고 먹을 때는 얌전하게 조용하게 먹죠. 근데 뭐 혼자서 먹고 그럴 때는 그냥 천천히 먹으면서 하는 거니까. 박천현님은 뭐 잘못했나? 어저께부터 국정원 지원하신다고 그러는데, 예, 실버 버튼은 예전에 받았고요. 자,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. 자, 내가 무섭게 생겼는데, 연서야, 한좀 무섭게 생겼냐?
몰라.
<laughs> 아, 저놈이 <clears throat> 올해 10대가 되더니 뭐가 물어보면 맨날 몰라. 아주 그냥 시그니컬하게 되어 있는 것 같기도 하고. 요 날개 하나 먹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배불러요. 그냥 많이 못 먹겠어. 조금씩 좀 많이 먹는 편이긴 하고, 술 먹을 때 좀 많이 먹긴 하는데, 예, 보통 때는 그렇게 많이 먹지는 않고요. 자, 김준영 님도 반갑고요. 모든 사람들 반갑습니다. 자, 싸우지 마시고요. 뭐라고 하면 그냥 무시해버리세요. 자꾸 뭐라고 그러게 하면 그냥 하는 것 같고요. 얼굴 공개요? 얼굴이 없어요. <laughs> 나머지 요거 이제 닭가슴살 퍽퍽한 부분 같은 경우는 라면 같은 거 할 때 끓여서 또 먹어볼 거고요. 단비스푸드는 뭐 생방송을 안 해서 관리자 지정을 안 해서 단비스푸드 따로 저거 따로 아마 관리자가 있을 거예요. 그건 지정 안 해놔서 편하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번 이제 다 먹었고요. 우리 형서 치킨 다 먹고 뭐 하기로 했지? 어?
<laughs> 자, 또 뭐, 아직 뭐 식사 하신 지 얼마 안 됐나? 예, 지금 뭐 식사들 안 하신 분들 맛있게 드시고요. 오늘 또 비도 오는데 부침개도 좋고, 더 좋은 거는 이렇게 가족들하고 오손도손 둘러 앉아서 이런저런 얘기하면서 맛있는 거 드시면서 하시는 거 좋을 것 같고요. 배달 음식도 좋긴 하겠지만 집에서 부침개 같은 것도 한번 만들어 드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, 같이 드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, 그런 생각이 들어요. 자, 이제 껍데기나 먹고 <laughs> 뜨름 나왔어. 연습 다 먹었어 벌써?
아니요.
어?
아니.
아이, <laughs> 카메라가 저기까지 안 돌아가요. 아이. 껍데기만 먹고. 자, 오늘의 옛날 통닭 생방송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나중에 또 연서랑 같이 또 이렇게 먹을 기회가 있으면 또 한번 생방송 하도록 하겠고요. 연서는 이제 초밥 먹을 때나 생방송 허락하고 치킨 먹을 땐 별로 안 좋아하더라고요. 자, 방송 끝내고요. 어저께 배트케이브 만든 거 그거 영상 찍어야 되는데 벌써 2시인데 오늘도 제 시간에 못 올리겠다. 큰일 났다. <laughs> 갑자기 연서가 영화 보러 가지고 전화가 오는 바람에 스케줄이 빵꾸가 났네요. 자, 그럼 여러분도 오늘 하루 맛있게 드시고요. 이거 팔찌요? 팔찌 아니고 애플워치 2입니다. 예. 한 50만원 돈 하죠. 비싼 겁니다. <laughs> 자, 하여튼 아이고 김준영님 생일 축하드리고요. 자,
쌈좀 내가 선물 자.
어?
짜잔.
<laughs> 이놈의 새끼, 이놈도 <laughs> 뻑뻑한 거 실어갖고 와서 선물이라고 주고 가네요. 예. 어렸을 때도 그러죠 뭐. 자, 아무튼 다 먹었고요. 요거 남은 닭가슴살은 아마 뒀다가 잘게 잘라가지고 라면 같은 거 끓여 먹을 때 넣어서 먹을 것 같고, 또 모르죠. 그때 연석도 배고프면 또 이거라도 먹을지. <laughs> 자, 늦게 오셨나요? 조성민님 반갑고요. 생방송 먹방은 뭐 거의 안 해요. 한 달에 한 번 할까 말까? 예. 오늘 연서랑 같이 한번 <clears throat> 먹을 거 사와서 간만에 연서 꼬셔서 생방송 하자고 그랬는데 연서는 싫다고 그러네요. 자, 하여튼 고은사님은 제가 좀 이따가 영구 차단 시켜드릴 테니까 그렇게 아시고요. <laughs> 자, 어우, 강릉에 계셔? 좋은 데 계시네. 자, 좀 여러분들도 멋진 주말 보내시고요. 즐겁고 신나고 멋진 하루 되시고 식구들하고 맛있는 거 드시면서 맛있는 거 만들어 먹는 게 재밌는 것 같아요. 예. 뭐 지킴이 저 같은 경우는 그냥 구입해다가 그냥 먹긴 하지만 맛있게 드시고요. 오늘 하루도 즐겁고 신나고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. 연서 인사! 고개 좀 들고 이쁘게 인사.
<laughs> 여기까지입니다. 자, 오늘 하루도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. 방송 끝! 또 짧다. <laughs> 지금 몇 분 했죠, 방송? 아이? 10분밖에 안 했어? 난 되게 오래 한 줄 알았는데. 자, 댓글이나 좀 잠깐 볼까요? 자, 뭐든 뭐 수고까지는요. 그냥 뭐 저야 그냥 먹을 거 먹으면서 <laughs> 여러분 채팅 보면서 이런저런 얘기 하고 있어가지고 본 건 아니고요. 어우, 그래도 뭐 이거 하는데 한 100분이나 들어오셨네. 자, 많이 많이들 감사하고요. 자, 전 레전드 문의날 축하하고요. 자, 연서야 너 너무 귀엽대. 응? <laughs> 자, 모두들 감사합니다. 자, 하여튼 즐거운 주말 마무리 멋지게들 하시고요. 맛있는 거 사랑하는 사람들과 맛있게 드시면서 오늘 하루도 즐겁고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